없이 인도하셨다는 사실에 감사하면서 오늘 주신 말씀의 제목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라는 제목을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역사 속에서 교회는 항상 도전을 받아오곤 했습니다. 교회는 시대에 어쩌면 사람들이 말하기를 뒤떨어진 것 같고 그리고 비판을 받아 비난을 받기도 하면서 우리에게 오는 도전들이 있습니다. 우리 믿음에 대한 진정한 진정성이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당신의 믿음이 정말 진짜입니까? 이런 질문을 다른 사람이 하기 전에 내 스스로가 해보는 것입니다. 너 안에 있는 믿음의 실체 한번 내놔 봐라고 묻는다면 우리는 코로나 시대에 또한 모든 것이 경색되어 있을 때에 우리 마음은 자신 있게 어떤 모습으로 답을 할 수가 있을까? 사도 베드로는 이렇게 답을 하라고 말씀합니다. 베드로전서 3장 15절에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 대답할 것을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루살렘에 모인 경건한 유대인들이 있습니다. 성령님의 임재 앞에 이들은 성령, 오순절 성령의 역사 앞에 지금 그 현장에 서 있습니다. 이들 중 어떤 이들은 조롱하였다, 이런 말이죠. 종교인과 신앙인의 차이를 여기에서 또한 보게 됩니다. 최소한 이곳에 모인 사람들은 그동안 신앙의 열정과 긴 세월 동안 신앙을 버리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나는 정말 하나님 사랑하는 사람입니다라고 자부하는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모여 있는 것입니다. 사도 베드로가 앞서 말한 것처럼 온유와 두려움으로, 즉 긍휼한 마음으로 조롱하는 자들을 향하여 가지라, 이런 말입니다. 온유한 마음, 예수의 마음으로, 두려운 마음, 하나님 경외하는 마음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 내가 서 있는 자의 모습으로 담담하게 대답할 수 있는 그런 자세를 취하라, 이런 말입니다. 함께 은혜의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와서 예루살렘에 모여 있습니다. 5절 같이 한번 우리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 경건한 유대인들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더니, 예루살렘 성전을 찾은 이들은 큰 기쁨이었습니다. 1년에 세 번씩 이들은 예루살렘을 찾곤 했습니다. 특별히 출애굽기 23장 17절에서는 최소한 남자에게 주어진 의무 세 번은 예루살렘에 가서 성전에 하나님을 뵙기를 모세는 그들에게 당부했습니다. 그래서 가능한 한 이들은 예루살렘 거룩한 도성 가까운 곳에서 살다가 거기에 묻히는 것이 인생의 가장 큰 목표였던 것입니다. 지금은 희미해졌지만 우리가 과거에 교회 중심으로 이사를 해도 집을 얻고 살아왔던 것, 우리의 선조들이 그런 신앙 아래서 지금은 온라인 시대이기 때문에 그런 개념이 없어졌지만은 이것은 주와 늘 임마누엘 은혜로 살아가고 싶은 간절한 갈망이었던 것입니다. 경건한 유대인들은 앞서 말한 대로 오순절 그리고 유월절, 초막절 세 번은 꼭 예루살렘 성전을 향하여 나아갔던 것입니다. 이 행사에 오늘 참여한 사람들을 대상으로 성령의 역사하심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9절로 11절까지 여러 각국 천하각국 사람들이 모여왔습니다. 이들은 삶의 배경이 어떻게 되었는가? BC 721년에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서 무너진 이후로 바벨론 포로가 되어지고, 그리고 메데 바사 시대를 거쳐서 알렉산더 시대를 거쳐서 당시 지금 오늘 본문의 배경은 로마 제국 하에서 이러한 행사가 열리고 있는 것입니다. 천국 천하 각국에서 모여온 이들, 예루살렘에 와서 이들은 하나님 앞에 경배를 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을 기록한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의 저자 누가는 왜 9절로 11절 각 나라 사람들의 그리고 각국의 이름들을 구체하게 다 기록했을까? 분명한 저자의 뜻이 있습니다. 이들이 성령을 경험한 후에 자기 나라로 돌아가 하나님 교회를 세우는 대단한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실제 로마 교회는 사도 바울이 방문한 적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이 로마에 당도했을 때에 로마 교인들이 와서 그를 웰컴하는 것을 우리가 보았던 것처럼 이미 교회가 이런 사람들을 통하여 은혜를 받고 돌아가 하나님 만난 증거로 교회를 세워갔다는 것입니다. 과거나 지금이나 유대인들은 돈 버는 재주가 탁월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웃과 잘 어울릴 수 없는 민족이었습니다. 이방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형상이 없는 신을 그들이 믿는 것을 너무나 이상하게 여겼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다니엘 선지자 다니엘 6장 10절에 보면 다니엘이 예루살렘을 향하여 매일 창문을 열고 하루에 세 번씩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했더라.
어명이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이 모습대로 지금 흩어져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세계 곳곳에서 이런 모습으로 살아가는 자들이 오늘 이 자리에 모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방인들이 볼 때는 너무나 이상했습니다. 자기네끼리 또한 할례도 합니다. 그리고 이방인들과는 잘 어울리지 않고 스스로 담을 쌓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배타적인 공동체를 이루기 때문에 반유대주의, 즉 anti-Semitic 이러한 문제를 낳게 됩니다. 성전 중심의 삶, 경건한 유대인들, 나라를 잃은 지 오늘 본문을 기준으로 약 600년이 된 것입니다. 그러나 과거에 만났던 하나님 때문에 각국 혈통과 언어가 많이 바뀌어졌지만은 다시 모이니 예루살렘에서 모두 하나가 되는 모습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코로나 시대에 성전을 향하여 또한 하나님 앞에 과거에 은혜 받은 그 믿음으로 예루살렘에 지금 왔다라고 생각한다면 조금은 비슷한 감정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서 성령의 충만함을 지금 제가 말하고 싶은데 밖에서 성령 충만 이방인들이 하는 소리처럼 잘 와 닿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곳에 자기의 방언으로 놀라운 은혜가 일어납니다. 6절 같이 읽습니다. 이 소리가 나매 큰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의 방언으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하여. 19세기 대문호 찰스 디킨슨 탕자의 비유를 들어서 이렇게 말합니다. 잃어버린 길에서 돌아가는 것이 가장 아름다운 것이다. 사도행전과 성령 강림의 역사가 귀한 것이 여기에 있습니다. 왜요? 성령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출발을 바르게 갈 수 있게 하십니다. 출발 시점에서 조금만 각도가 틀어지면 거리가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우리는 하나님의 뜻과 너무 다른 삶을 살아가게 되고 종착역에 가면 어떻게 되겠는가? 그래서 출발 시점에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각도를 바로 잡아주기 때문에 사도행전과 성령의 충만함과 인도하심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있어서 멀리 멀리 가기 전에 매일매일 만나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매일 묵상하는 하나님 말씀이, 하나님의 도우심이 그래서 필요한 것입니다.
출발, 오늘도 시작할 때 하나님 멀어지지 않도록 나를 꽉 붙잡아 주기 때문입니다. 모였을 때 방언이 터지게 됩니다. 우리가 말하는 방언, 보통 방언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4장에 보면 방언이 소개되는데 이 방언은 통역을 해야만이 들을 수가 있습니다. 자기 혼자만 하는 것입니다. 예언도 그렇고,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의 방언은 그런 방언이 아닙니다. 들을 수 있는 방언이었었고 오늘 본문 말씀처럼 외국어 방언이었습니다. Different language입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최소한 12개의 국어를 지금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약 15개 나라에서 왔는데 이들이 사도들의 말씀 선포를 들을 때에 자기 나라의 언어로 이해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성령 충만한 오순절 역사의 이 순간에 임했던 방언이었던 것입니다. 사도행전 2장 41절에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그날의 신도의 수가 3천이나 더하더라. 수천 명씩 매일매일 세례를 받고 변화가 일어납니다. 사도행전 10장에 보면 사도 베드로가 기도하던 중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로마의 백부장 고넬료 집에 가게 됩니다. 물론 고넬료가 자기 신하를 보내어 베드로를 모셔갔습니다. 그때의 베드로는 유대인이기 때문에 아람어를 쓰게 됩니다. 그리고 로마 백부장은 아람어를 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근데 그 집에 가서 성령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니 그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방언으로 하나님의 메시지를 강하게 전하게 된 것입니다. 이때의 언어는 다른 언어에 그들이 들을 수 있는 방언이었던 것입니다. 이런 성령의 역사는 창세기 11장 바벨탑 사건으로 되돌아가야 합니다. 이들이 살만하니 탑을 높이 지어서 하나님과 같이 같아지기를 원하여 교만한 마음을 하나님께 비하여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흩어지게 했습니다. 이제 새 예수께서 새 역사를 이룩하시면서 성령을 통하여 방언을 통하여 하나가 되게 하는 성령의 역사하심이 다시 회복의 은혜로 메시아를 통하여 맛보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방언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복음을 모든 사람들에게 효율적으로 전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어쩌면 방언은 믿음이 없는 자들을 위하여 주신 것이요, 예언은 또한 믿음 있는 사람들을 위하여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방언을 하지 못한다고 우리가 나의 신앙은 아주 기초고 처음이구나라고 생각할 이유가 없다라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무리가 소동합니다. 6절 다시 한번 읽습니다. 이 소리가 나매 큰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 방언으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하여. 필립 얀시란 사람은 그 책 내가 알지 못했던 예수, 여기에서 사람들이 생각하기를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잘 알지 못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크리스찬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이신 것, 메시아이신 것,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잘 모른다라는 것입니다. 저도 잘 모르겠지만은 그런 사람들이 많다라고 하는데 정말 그럴까라고 생각도 해봅니다. 그러면서 그 책에서 단순한 지식적인 동의를 한다는 것입니다. 성경을 보면서 그래, 예수님은 그리스도야. 내가 믿는 하나님, 이 정도 지식적인 동의할 뿐이요, 진정한 예수를 믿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게 해 주셔야만이 믿는 것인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지식적인 동의만 하니 자신의 인생의 주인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참 많은 것이죠. 자기 생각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자기 위주라고. 우리가 다시 한번 이분의 말을 통하여 신앙인의 모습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이 됩니다. 분명한 것은 예수 믿는 것, 성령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 주지 아니하면 믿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사도들은 방언을 선포할 때에 놀라운 일들을 이들이 보고 저분들은 갈릴리 어부들이 아닌가, 그러나 어찌 그 다양한 언어로 구사하여서 천하 각국에서 온 사람들을 감동시켜 그들의 언어로 전할 수 있을까, 여기에 정말 놀랐던 것입니다. 이 언어로 하니 하루에 3,000명씩 세례를 받는 이런 놀라운 일, 반면에 새술에 취했다라고 조롱하는 자도 있다. 그들이 방언을 유창하게 구사하니 술에 취했다라는 말입니다. 만약에 술에 취해서 그렇다면 술이 얼마나 잘 팔리겠습니까? 한 언어도 배우기 쉽지 않은데 베드로는 술에 취한 것이 아닙니다.
내가 말하고 있는 것은 요엘 선지자가 이미 예언한 성령의 역사가 오늘 하나님 약속대로 신실하게 지금 임한 것입니다. 17절에 말세에 내 영을 부어주리니 자녀들은 예언을, 젊은이들은 환상을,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이렇게 사도 베드로가 요엘 선지자의 예언의 메시지를 그들에게 선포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5장 18절에 술 취하지 말라. 이것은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성령 충만과 술 취함과 약간 비슷한 것이 있습니다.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자기 마음대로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술 취하면 자기 마음대로 절제가 안 됩니다. 감정도 그렇고 이성도 그렇고 자기 몸도 그렇고, 그러나 성령에 취하면 성령도 내 마음대로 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우리가 이끌림을 받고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나 성령의 유익은 무엇입니까? 말씀을 깨달아 판단력과 이해력이 뛰어나게 합니다. 성령의 은혜를 받으면 내 생각, 내 이상, 나의 이성을 초월하여 하나님께서 나에게 놀라운 은혜를 주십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좀 미쳐야 살아갈 수가 있는 그런 세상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성령에 취하여 조금 더 유익한 것에 미칠 필요가 있습니다. 빌립보서 1장 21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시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사도 바울의 고백입니다. 가말리엘 문화에서 잘 배운 그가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것, 성령에 취했다는 것입니다. 성령의 일, 말로 잘 설명이 안 됩니다. 거듭나기 전에는 모든 것이 어렵습니다. 복잡합니다. 그러나 성령의 도우심과 임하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심으로 모든 것이 yes인 것이죠. 이 세상에서 가장 먼 것은, 가장 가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멀리 느껴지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 마음이죠. 성령이 임하시면 모든 것이 역사하시어 깨달음이 오게 됩니다. 믿어집니다. 성령을 사모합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경건한 자들이 예루살렘에 모였습니다. 그들은 600년 동안 조상의 믿음을 지키며 예루살렘 중심, 성전 중심, 신앙을 버리지 아니하고 여전히 붙잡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비록 6개월 동안 온라인 예배를 드리며 건물 예배를 에베소 해제되었다가 다시 모였지만은 여전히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신 줄 믿습니다. 언어와 혈통이 달라졌고 라이프 스타일이 바뀌어졌을지라도 주 안에서 이 시간만큼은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성령을 받은 제자들은 감동 입어서 다양하게 복음을 전하기에 충분한 어떤 나라에서 왔을지라도 이해할 수 있도록 하나님은 기초를 세워 갈 수 있도록 활짝 열어주십니다. 술에 취했다고 조롱할지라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 말이요. 이미 하나님은 요엘 선지자를 통하여 약속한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이 임했던 것이었죠. 오순절 성령의 역사, 이것이 없었다면 오늘날 교회가 없는 것이죠. 교인들도 없는 것이요. 복음 전파가 없었다면 교회가 세워지지 아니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맛볼 수가 없는 것이죠. 서두에 말한 것처럼 돌아온 탕자의 발걸음이 가장 아름답듯이 세상의 영에 취했던 자들이 오직 살 길은 우리 영혼이 가장 아름답게 되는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 받아 사로잡혀 가는 것입니다. 이것만이 저와 여러분을 살게 하고 오늘도 힘있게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가 잘 극복하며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변함없이 사랑하시는 주님, 성령 충만함을